야, 잘생겼다.
저 요즘 나는 솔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많이 펼쳐지더군요. 하나의 시청자의 입장으로, 팬의 입장으로서 사실 답답한 모먼트들이 많아요.
저도 볼 때마다 아, 나 연애 참 잘한다. 나 연애 고수였구나. 왜 여자 마음을 이렇게 못 읽지? 라는 것처럼 오늘 저희 쿠션의 마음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예, 한번.
여러분들도 저희를 볼 때 나는 당구 보는 느낌이시겠죠? 예.
그쵸, 그쵸.
하지만 오늘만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경기 다녀올게요.
네, 파이팅!
화이팅.
가위바위보 찌. 아, 이거 치는 거 보고 인 열지 말지 결정하겠습니다.
네, 무조건 대회전. 키스 배제. 오, 어? 짧은데?
야, 키스야. 일자구를 여기 태워서 돌리겠습니다. 그럼 키스 안 날 것 같아. 에?
초초.
전혀 다른데? 어쨌든 득점 성공.
아니, 강한데 이 녀석?
자, 이거 보고 말씀하세요.
와, 오, 위협적이야, 위협적이야. 너 어디서 좀 놀았니?
밀어! 뭔데? 아니 잠깐, 이 녀석 봐라. 너는 <laughs> 잠깐만, 이거 빵꾸 되나?
아, 미안. 아, 네, 여러분.
되는 거였네!
이 공은 돌려야 돼, 이렇게.
이 큐대를 지구 끝까지 밀어.
자, 이것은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뒤돌 길게. 아, 너무 짧은데요?
이 코너를 타락 돌아서 짧게 만들겠다.
아, 짧게 만들어서? 아, 나쁘지 않네.
잘 쳤다. 다음 대기.
아, 나 근데 이거 진짜 알았는데 저기 보내면 안 된다는 걸 조금 더 얇게 치려고 했는데 그걸 못 쳤네?
그래, 키스도 없는 이런 공을 뭐하러 계산하고 치냐. 요거를 하단으로 쫙 끌어서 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사실 불리해요. 요거는 어떻게 치는 거냐면
이렇게. 아, 이게 왜 이렇게 잘 치지?
요렇게 하단으로 치면은 복구가 생기겠죠. 요거는 앞돌을 살살 길게. 아, 근데 여기서 졸덴이 살아있다면 사삭.
접시가. 아, 너무 길었다 이번에?
아, 왜 이렇게 짧아요?
뒤에 있겠다.
따닥! 따! 풀리지 마, 제발. 얇게 하단 줘서 짧게 만들 수 있는 변형 기술.
아! 아! 어, 스토리 있었다. 봤어, 짧아지는 거. 내가 두 눈으로 내가 분명히 봤어.
헐.
아, 진짜.
진짜! 이거는 짧아지면 짧게 들어가라, 길어지면 길게 들어가라. 기도.
아! 오씨! 아! 오씨! 그래, 지영아. 공부하자, 공부해. 공부하니까 늘잖아. 키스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돼, 나도.
제 초고수들 특유의 플레이를 보여드릴까요? 정확한 제각 진짜?
아야, 많아.
아, 뭐해? 야, 진짜 한 번 다시 치면 안 되냐?
초고수 특유의 플레이. 아, 이건 그냥 길어질 대로 길어져라 치면 들어가야지. 그렇지. 너무 기냐?
까비. 이거는 뒤돌려치기가 아니에요. 비껴치기입니다.
오.
제가 말했던 느낌.
오.
초고수 특유의 플레이 나왔네요. 쓰리 뱅크인데 50을 벽을 치면 50 맞고 일로 나가겠죠?
네.
그걸 좁히는 거예요. 회전을 덜 줘서 여기 떨궈서 이렇게 가게.
상대 랭커야.
세워.
오. 오.
<laughs> 와, 진짜.
잠깐만, 나도 뭐 하나 보여줘야겠는데 그러면? 이렇게! 아, 이게 짧아지는구나. 아, 이렇게 짧아져? 오히려 좋을지도, 오히려 좋을지도. 바짝 서자. 키스 가자, 키스하자, 키스하자.
아, 이거 그건가? 5, 1, 2, 3짜리 있어.
우와. 야! 와, 잠깐만.
개쭈기. 예? 아우!
코너로 써서 바짝.
짧게 치는데? 초고수 특유의 플레이 넘버 3.
나도. 야, 이 좁은 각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게 정상각으로 코너를 쳐도 촥착해서 이렇게 빠진다고요. 그러니까 큐대를 들어서 커브를 살짝 만들어. 그래서 회전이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은 각이 어떻게 돼? 보시라고 여러분.
우와, 200샷.
이제 힘 좀 줄게요.
제발. 짧았다고? 아, 짧았어.
형님, 저도 사이즈 있는 새끼입니다. 예뻐해 주시죠, 형님!
어째서?
자, 코너를 부드럽게 사삭 돌면 편하게 들어간다. 살짝.
와우. 이것도 아까랑 비슷한 결이잖아. 비껴서 눌러만 하면 돼. 그럼 굳이 굳이 대회전을 가야 돼? 그렇잖아. 굳이 굳이 대회전을 왜 쳐?
Oh shit.
쫄지 마. 뭐가 너를 쫄게 하니? 아, 징글이 조금 쫄리긴 합니다. 아니야. 뭐가 쫄려? 해삼 두 마리 붙여놨는데 얼굴에 하나, 코에 하나.
야! 쳐라!
아, 나 근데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게 뭔 줄 알아?
여기 와.
알면서 왜 그렇게 못 보냈어?
만약에 여기를 맞잖아요. 원쿠션 지점이.
예.
그냥 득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상대는
자, 이건 정말 디테일한 샷이죠.
아, 이건 길지.
어? 엄청 기네? 오!
성성! 대충 힘으로 문대면 이렇게 들어가냐? 이런 샷을 한번 배워보는 건 어때?
쌍쌍. 돌다리도 두들기자. 없어요. 이쪽은 없어요.
여러분, 화면을 이렇게 톡톡 두 번 누르세요. 톡톡!
그러니까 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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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냥 징글이 너무 딱딱하세요, 일단. 아, 정말!
20 맞으면 들어간다 이 얘기잖아. 알고 있는 얘기야, 알고 있는 얘기. 짧다고? 아, 테이블이 짧아졌나 보다.
아, 지금 제가 너무 많은 걸 직면서 친 것 같아서 그냥 갈겨볼게요, 시원하게. 아니요.
아, 질 수가 없어, 솔직히 말하면.
그럼 어떻게 쳐요? 대회전을 일단 돌려봐야 될 거 아닙니까?
진짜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쳤어, 승준아, 나는.
아, 공이 좀 예쁘잖아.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고 쳐도 들어가. 알았다, 알았어.
라따 라따 알았어.
길지? 너무 길지?
끝까지만 보고 있어?
너무 길지? 너무 길지?
끝까지?
너무 길지? 야, 이거 29g 대충 보자. 대충 보자, 29. 야, 이게 배움이 이렇게 쓰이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이것도 길어? 야, 더 줘도 돼.
와, 잠깐만! 얘가 어디가 24점이라는 거야?
헐. 헐. 헐.
이거 회전 살아있잖아.
그래.
이거 조금만 집중해서 치면은 에버 세탁 가능할 듯.
야, 숏! 휴. 히, 잘 친다, 얘.
야,
잠깐만, 자, 집중해볼게요. 못 쳤고요. 못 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아구가 맞고요. 근데 아구몬이 되어볼게요, 한번. Let's go.
오.
아니야, 이게 아니야. 내가 이거 진짜 내가 이렇게 설계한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아. 나 알아줄게. So technical했어. 어? 야, 이렇게 짧아진다고?
내가 지금 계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오히려 독이 된 것 같거든? 대충 알잖아, 라인 어디서 쳤는지. 대충 라인 나오잖아, 대충. 대충 대충 쳐. 막 그렇게 막 선수 막 이런. 아!
족같다. 아, 이거 그만 쫓아오세요. 경고예요.
와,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근데 내가 이것까지 나 이거 진짜 많이, 나 이거 득점하잖아요, 여러분? 나 그럼 나 진짜 무서워질 것 같은데?
민근이 영상 좀 봤나봐. 아, 짧네, 이렇게 해도. 오,
수야, 네가 친 거 나 한번 비껴볼게.
예.
뺏을게.
넵. 그렇게 해서 뺏을 수가 없어. 정말 미안해.
안 되네. 아, 몰라. 대충 치다 보면 이기겠지.
<laughs> 우리 진영이가 그랬. 똥. 우리 진영이가 그랬. 똥.
야, 잠깐만. 황호시 보지 마라. 진짜 열받게 한다, 사람. 애교 부리세요.
한 번 더.
잉잉 하세요. 잉잉. 넌 진짜 혼나겠다, 승현아. 와, 진짜 위험해.
뭐가 문제였던 거야?
다 문제야, 다. 키스 어쩔 건데? 들어가면 어쩔 건데? 이리 와. 이리 와.
이건 못 주겠다.
어이 싸가지. 너 뒤에서 요즘 말 나온다니까? 아니야! 왜 여기서 이래?
끝났네 끝났어 끝났네 끝났어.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아 그래, 시스템 공부 하루만 하니까 이렇게 바뀐다 사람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승글징글 주작설이 맞습니다, 여러분. 3경기 제가 이기고요, 4경기 제가 이겨서 동점 갑니다.
네.
근데 이대로 3대 0은 좀 홍진호 스코어는 도저히 제가 안 돼서
내일 제가 갖고 있는 시스템북 꺼내가지고 거기서 하나하나 꺼내서 지려 밟고.
아 진짜 다음 경기는 최대한 진짜 경기에만 오로지.
내일 그러면 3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딱 내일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제가 미안하거든요. 한 번 봐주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예, 사랑합니다. 한 번 봐주세요. 정말로 한 번 봐주세요. 다음 경기 한 번 봐주세요. 지켜봐줘.
겉멋. 겉멋. 짧겠지? 당연히 짧겠지.
가당키나 한 거야? 휴. 쏘리. 아 왜? 아 왜 또 그렇게까지 해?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